어, 링을 벗어나고 있습니다. 어원진 선수와 임재석 선수의 미리 보는 결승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
그렇죠.
자, 이제 이 라운드와 삼 라운드는 주요 장면을 통해서 보시겠습니다. 이 경기 미리 말씀드린다면 연장전을 갔거든요.
예, 그렇죠.
네, 자, 이 라운드 들어서는 임재석 선수의 발기술도 나오고요. 자, 역시 어원진 선수의 힘이 대단합니다. 돋보이고 있는데 이 선수가 라운드를 거듭할수록 유리해지는 점은 뭐 넘치는 스태미너 아니겠습니까?
그렇죠. 끊이지 않는 그 체력이 사실은 비결이 되겠죠.
예.
예, 국내 선수 항상 대회를 하면서 느끼는 부분이 그 체력의 기준인데요.
예.
이 두 선수 정말 최고의 체력을 가지고 있습니다.
네. 자, 두 선수가 엉켜 있는데 저 지금 그라운드의 싸움이 치열합니다. 자, 이 삼 라운드 장면이고요. 자, 무릎 공격 빠져나왔던 어원진. 자, 바깥쪽으로 돌고 있습니다. 자, 펀치 피하면서 자, 한 다리 걸면 takedown! 하지만 이 상태에서 지금 어원진 선수가 몸을 비틀면서 유리한 위치를 선점했습니다.
그렇죠.
자, 그러면서 승부를 가릴, 수, 가릴 수가 없었고요.
예.
끝내는 연장 일 라운드까지 왔습니다. 지금 주요 장면을 보시는 거는 분명히 또 연장 이 라운드까지 갔다는 사실이거든요.
예.
정말 지금 연장 일 라운드임에도 불구하고 이 선수들 뭐 마치 일 라운드 이제 막 시작한 듯한 모습이에요.
그만큼, 예. 그렇죠. 일 라운드 삼 분은 거의 풀 타임으로 다 뛰었고요.
네.
그래서 오 라운드까지 뛰었습니다. 사실 저 정도의 기술을 한 그 일반인들 하게 되면 보통 선수 사실은 좀 하고 나면 다 지쳐버리는데요.
네. 어, 지금 어원진 선수의 팔이 완벽하게 꺾여 있는데도 잘 버티고 있습니다.
예. 그렇죠. 어원진 선수 그만큼 또 투지가 있는 선수입니다.
예. 다시 한번 태클 시도하고 있는 임재석.
예, 저는 이거는
어원진이 빠지면서 유리한 포지션 pounding 펀치입니다.
그렇죠. 어원진 선수는 그 임재석 선수의 태클을 받으면서 저 그라운드 들어가면서 지금 마운트 포인트 잡았는데요.
예. 자, 한 점 차입니다.
예.
임재석 선수의 손이 올라갔습니다. 땅을 치고 있는 어원진 선수.
예, 정말 억울하죠.
예.
열심히 잘 싸워줬고 사실은 그 어느 쪽이 이겼다 해도 사실은 그 누구 하나 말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인데요.
예, 어원진 선수 정말.